상 어색한 것인데 3, 4, 5가 정답이 될 확률이 높으니까 그렇게 좀 친숙하게 다가가세요. 그러나 according to 따르면 크리스타키스와 파울러라는 사람에 따르면 우리는 transmit가 전달하다예요. 전해주는 겁니다. 근데 못한대요. 무엇도 생각도 행동도 전달할 수는 없대요. 많이 전달을 못한대요. Beyond는 넘어서 우리의 친구의 친구. 내 친구가 있어. 근데 걔네들의 또 친구가 있어. 근데 그 친구들의 또 친구가 있어. 모르는 사람이죠. 모르는 사람한테 생각과 행동을 전달하기 쉽대요? 어렵대요? 어렵대요. In other words는 다시 말해서 친구의 친구의 친구니까 몇 단계인가요? 몇 단계예요? 3단계, 3단계. 3단계의 separation 하면 동떨어짐, 떨어져 있는 거예요. 세 단계 떨어져 있는 단계를 넘어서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여기까지 되셨죠? 어찌됐건 전달을 할 수 없다라고만 정리해놓고 넘어갈게요. 그러나 전달을 못한다고 했으니까 이 앞에는 전달이 된다고 할 겁니다. Late, 말이라 그러죠. 초, 말 할 때 말. 20세기 말 연구자들은 seek, 추구하다. 뭐 찾는다라고 이야기해도 돼요. 뭘 찾고 있냐면 measure하니까 측정하다. How far, 얼마나 멀리, 또 빠르게, 죄송해요. 얼마나 멀리, 얼마나 빠르게 뉴스나 루머, 루머는 소문이죠. 소문과 innovation, 혁신, 뭐 기술의 발전이라고 해도 됩니다. 이것들이 move, 이동했는지, 얼마나 빨리 이동하고 있는지, 옮겨가는지를 측정하고 싶었다고요. 그냥 얼마나 빨리 갈 수 있는지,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를 측정하고 싶어 했대요. 좀 더 최근의 연구는 보여주고 있대요. 이 사람들이 측정을 했었던 건 과거인데 최근의 연구가 지금도 보여주고 있다고. 옛날에도 했고 지금도 했다. 뭐 이런 느낌 정도. 접속사 that을 아이디어, 어떤 생각이 전달될 수 있대. 여기 생각이 전달이 된대.
통해서 social network, 우리는 SNS라고 하죠, 얘를. Social network를 SNS를 통해서 전달될 수 있대. Even 심지어 감정 상태. State가 상태입니다. 그리고 컨디션 하면 나의 상황 같은 것들이죠. 증거는 이러한 kind of 종류의 contagion을 전염이라 그럽니다. 잠깐만, 전염이라고 하는 것은 전달이 된 거야, 안 된 거야? 전염됐어. 된 거야. 그럼 전달됐다니까 2번 통과. 얘도 통과. 오케이? 전염의 증거는 clear, 분명한, 명백한이란 뜻이야. 분명해. With 학생들 가지고 있는 거야. Studious 하니까 왠지 스터디에서 온 거 같지 않아? 스터디에다가 ous가 붙은 거야. 그러면 학구열이 높은이란 뜻이야. 공부를 많이 하는 친구야. 학구열이 높은 눈매를 갖고 있는 친구가 되더래. 더 학구열이 높대. 어? 이건 뭐야? 전염이 된 거잖아. Diner 식사하는 사람이야. 앉아서 옆에. Heavy eaters를 뭐라 그러면 많이 먹는 사람이지. 많이 먹는 heavy eater니까 대식가라고 할까 우리? 대식가. 대식가 옆에 앉아 있는 식사꾼은 식사하시는 분도 많이 식사를 하신대. 이것은 때문인데 뭐 때문이냐면 transmission 하니까 전달, 전염. 전달과 수용, 받아들이는 거. 생각이나 행동을 전달하거나 수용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이래. 더 강한 관계가 필요하대. 연결관계가 필요하대. 뭐보다? Relaying 하니까 전달하는 것보다. 문자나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 That은 동격의 that이다. 이렇게 된다. 특정한 채용, 취직, 구직 이런 뜻이야. 특별한 구직의 기회가 존재하고 있다. 존재한다는 그냥 있다잖아. 있다. 야, 취직 기회가 있다 이거잖아. 특정한 취직의 기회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사소통을 전달하는 것보다는 생각이나 행동을 전달하는 것은 더 많은 관계가 필요하대. 그럼 쉽단 얘기야, 어렵단 이야기야? 어렵다는 이야기야. 그럼 여기까지는 쉽다, 어렵다면, 그러나 어렵다인 정답 몇 번? 3번이 되는 거지. 이해가 잘 되셨어요? 네.
저게 3번이었어요.
정답이 몇 번? 3번입니다. 이것도 안 보이면 큰일인데. 더 크게 해야 되나? 보여요? 3? 네, 좋습니다.
너무 흐릿해서 머리가 어지러워요.
어질어질. 단순히 사람을 알아보는 것. 단순히 아는 것, 사람을 알아보는 것. 그럼 주어가 is not 그랬으니까 people이란 얘기야, knowing이란 이야기야? is 그랬으니까. Is 그랬으니까 주어가 people이야, knowing이야? Knowing이야. 그치? 아는 것은 같지 않대. Same as 그러면 뭐뭐와 같은이야. 얘는 같은이고 same이. 얘는 뭐뭐와야. 와. Being able to influence. influence는 영향을 주다. 그들에게 영향을 주는 것과 같지 않대. 뭐 하도록? To study. 더 공부하도록. 또는 overeat. 과식하도록. 다시 한번. 단순히 사람을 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것과 다르다고. 내가 그 사람을 알아 라고 하는 것과 내가 그 사람한테 영향을 줄 수 있어. 이것은 같아, 달라? 달라. 내가 친구를 알고 있어도 내가 내 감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친구는 아는 사람이 아니라 친한 친구야. 맞지? 그러니까 같아, 달라? 달라. 이해가 됐지? Imitation, 모방. 모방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지? 내가 나의 생각을 전달하거나 감정을 전달해서 그 사람도 똑같이 되는 걸 뭐라 그래? 어려운 말로 모방. 이 모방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sincere 그랬으니까 진정한이란 뜻이야. 근데 est가 붙었으니까 최상급이지. 가장 진정한 형태의 아첨이야. 아첨은 뭐야? 아부 떠는 거야, 아부. 아부. 아부는 뭐지? 잘해줄래? 아니면 그 사람 기분이 좋게 해주는 거. 이걸 아첨이라고 하잖아. 그 사람을 따라하는 게 그 사람한테 할 수 있는 내가 최고의 뭐다? 아부다고. 그 사람을 따라하는 게. 이해가 된 거지? 자, 심지어 의식하지 못할 때조차도. Unconscious가 뭐지? 의식 못하느냐. 의식을 못할 때조차도.